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연극 코마에서 오남수 역할을 맡은 박센입니다.
아, 아 아니에요. 이, 이해합니다. 혹시 여기 전화기 있어요? 어, 거, 거, 거기 없, 없었으면 됐잖아요.
오남수라는 캐릭터는 시종일관 항상 경직돼 있고 좀 긴장돼 있고 그리고 말을 더듬는 그런 언어 장애까지 가지고 있어서 뭔가 좀 수상한 그런 낌새가 있는 그런 캐릭터입니다.
저는 남수입니다. 오남수. 죽었나?
비싸지는 월세는 또 월급으로 버텨야 되고 그 의무감으로 쳇바퀴 도는 기분마저 들어요.
다른 사람의 문제를 도우려는 제 자신이 너무 웃겼어요. 지금 이게 뭐, 뭐, 뭐 하는 짓이에요? 설마 날 내쳐치려고 그런 거야?
아, 그럼 직접 확인하면 되잖아요.
무서웠어요. 당신 말이 맞아요. 죽음은 타인의 잘못이 아니다.
네, 저희 공연 코마 네, 배우와 그리고 연출 모든 스태프들이 열심히 네, 아주 힘들게 땀 흘리며 준비했습니다. 여름에 이제 극장 에어컨도 나오는데 시원하게 재밌게 공연 관객하시죠. 감사합니다.